자, 그럼 오늘, 오늘 게임을 시작합니다. 저만 이기면 돼요. 맨 위에서. 야, 뭘 시작이야? 쟤 왜 저래? 쟤 왜 저래? 어디 아픈가? 멍청아!
진짜 이게 진짜 멍청한 거 아니야, 인간 주제.
야, 이 멍청한 놈아. 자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시작하면, 시작하면 출발하세요. 자, 시작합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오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? 아직 안 했어. 이 사람들 봐. 이 사람들 봐, 이거. 안 되겠네. 어? 왜 나가는 거야? 아직이야. 아직이야. 일로 서. 아직이라고. 이 사람들. 어허. 어허. 자. 시작! 어. 고고고고! 어. 어어어어! 이러면 안 돼. 잠깐만, 가지마! 얘들아, 가지마! 얘들아, 같이 가! 막 떨어지는데? 야, 이거, 아, 나보다 늦게 오면 돈 없어요. 나보다 늦게 오면 돈 없습니다. 아니, 아니야. 지금 한 반절 정도 한 것 같아. <laughs> 떨어진다, 저거 봐. 어, 뭐야! 렉! 야, 이씨. 아, 아, 렉이야! 아, 끊겼어! 이거 끊긴 거야, 이거. 미쳐버리겠네. 어, 어, 또, 뭐야, 저거 안드로이드 떨어지는 건 뭐야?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. 다 올라간 거야, 설마? 설마 다 올라간 거야? 어, 한 명 떨어졌다. 한 명 자살. 고고. 어, 오, 죽을 뻔했네. 오케이. 여기 통과. 오케이, 통과. 저 사람 왜 쉬고 있지? 어! 네.
야, 마지막에 저거 뿌린 놈 누구야, 저거. 안 돼, 안 돼. 갈 수 있어. 다시 갈 수 있어. 다시 갈 수 있어. 다시 갈 수 있어. 아, 마지막에 스키 쓴 놈 누구야? 내 나중에 방송 돌려볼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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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탕 뿌리지 마! 사탕 뿌리지 마! 사탕 뿌리지 말라고. 자, 갑니다, 갑니다. 아, 이거 사탕 뭐야? 어지러워. 어, 뭐야, 어, 뭐야. 어, 공이 안 보이잖아. 어, 씨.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멈춰 있어야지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, 여러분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아!
Cause you are my girl.
네.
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어, 어, 수지 떨어졌다. 수지 떨어졌다. 다시 가, 다시 가. 다시 가.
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
아직, 아, 아직 기회가 있어. 오백만이라도 아껴야지.
The one. Didn't know that you would
오백만이라도 아끼면 됩니다. 다시 가야지. 다시 가면 돼요. 한 명이라도 돈 안 줘야지. 어, 누구 한 명 또 떨어졌어? 어, 막, 막 떨어지는데, 사람들? 어! 어, 씨. 어. 아주 X 될 뻔했구만. 야, 별사탕 그만 뿌려! 돈 아까워. 보이지도 않고. 뭐야, 뭐야. 아, 자!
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.
아씨. 아, 미쳐버리겠네. 아!
눈물도 나지 않는 게
어!
누가
아, 다시 가. 다시 가. 아니야, 난 끝나지 않았어. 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어어어어? 할 수 있어. 아, 야, 사탕 누가 뿌리는 거야, 자꾸. 어, 한 명 또 떨어졌다.
야, 저 공이 안 보여. 저거 사탕 뿌리면. 할 수 있어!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제발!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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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할 수 있어. 렉스풀 따라잡고 말겠어. 널 따라잡을 거야. 어? 따라잡을 수 있어. 늦었어. 늦었어, 그만. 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사탕 좀 그만 뿌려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! 아, 씨.
그런 일이 절대 생겨선 안 돼, 안 돼, 안 돼.
포기할까?
안 돼.
포기할까? 손이 미쳤나봐. 손이 미쳤나봐. 손이 미쳤나봐. 이걸 왜 못 올라가지? 아까 한 번에 성공했는데? 가자. 할 수 있어. 머리 숙이고. 좋아, 됐어. 잘하고 있어. 좋아. 좋아! 그치? 나와! 나와, 이것들아. 어, 떨어졌다! 빠이빠이. 멍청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어, 떨어졌어. 자, 지금 내 밑에 있는 사람 돈 못 받아. 아, 힘들다. 씨, 진짜. 힘들어. 아, 씨. 자, 위에 있는 사람 누구예요?
자, 저요만 외치세요. 저요만. 저요만 외치세요. 저요 외쳐놔 주시면 제가 오백만씩 택배로 보내드릴게요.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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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어, 네. 자, 다 저요는 받았고요. 저요는 받았고요. 제 뭐냐. 자, 아직 못 올라온 사람들 누군지 체크해놔야지. 못 올라온 사람 누군지 체크해놔야지. 내 밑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. 어! 어, 어, 저기 있다. 렉스풀. 어, 렉스풀, 희망 검투사, 웹툰. 네, 다 적어놔야지. 걸렸어, 나한테. 렉스풀, 희망 검투사. 렉스풀이 누구죠? 웹툰은 빼고 오백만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단계를 천만 하면 거지가 되지, 내가. 네, 거지가 되지. 자, 달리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